행복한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안녕히 잘 있었나요? 이번 한 주는 코로나가 다시 엄청나게 기승을 부렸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조심했으니 우리가 조금만 더 철저히 또 조심하고 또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꼭 기도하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들어볼 하나님의 이야기는 에스라서입니다. 에스라 7장 25절 이 한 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아멘. 오늘 우리가 본 이 에스라서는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생활했던 것처럼 지금 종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장면들을 담아두고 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과 같은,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히스기야 왕과 같이 위대한 왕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멸망하게 되었어요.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했는데 결국 최종적으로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바사라는 나라에 의해서 다시 멸망하게 돼요. 바사라는 나라의 고레스라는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는 계기를 마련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에서는 바사의 왕이었던 아닥사스다라는 사람을 통해서 두 번째 귀향을 하게 되는 장면이 그려져 있어요. 두 번째로 귀향을 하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가 바로 오늘 주인공인 에스라입니다. 이 에스라는 그 집안이 제사장 집안이면서 학자이기도 했어요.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느헤미야라는 성경책에 가서 보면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장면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 에스라가 고레스 왕과 아닥사스다 왕의 명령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그의 고향 이스라엘로 돌아가기 전에 그 왕의 명령을 읽어주는 장면이 바로 오늘의 장면이에요. 에스라 7장 12절에서 26절까지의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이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읽어주는 이 왕의 명령 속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이야기가 여기 담겨 있어요. 여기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25절을 다시 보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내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가 첫 번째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 있어요. 우리 모두는 각자가 좀 비슷하기도 하고 또 전혀 다른 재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하나님이 주신 재능들을 통해서 때로는 나를 위해서, 때로는 내 이웃을 위해서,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재능을 발견하는 시기이기도 하고 또 발견한 친구들은 그 하나님의 재능을 더 부지런히 개발하고 발전시키는 노력을 하게 되는 시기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 재능을 발견하고 또 개발하기 바로 전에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 조건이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고 하나님의 법을 알아가는 그 과정이 꼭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야 하며 또 하나님의 법을 알아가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은 지금 이스라엘 사람인 에스라가 아니라 바사의 왕인 아닥사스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도 아닌 이 아닥사스다 왕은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뛰어나고 하나님의 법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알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에스라에게 꼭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는 사람, 하나님의 법을 아는 사람을 재판관과 법관으로 세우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당시의 법관과 재판관은 왕과 같은 사람이었어요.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사람인 것을 생각해보면 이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의 법이 얼마나 중요한 기준이 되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재능을 발견하기 위해서 또 더 멋지게 개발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있습니까? 근데 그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법을 잘 알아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이야기가 우리 모두에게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목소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로 주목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25절 마지막 부분을 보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여러분, 지금 이 아닥사스다 왕이 무엇을 가르치라고 하고 있죠? 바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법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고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기준인 하나님의 지혜와 법. 우리는 그것을 듣고 읽고 배워서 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한 가지, 이 하나님의 지혜와 그분의 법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가르칠 수 있어야 해요. 왕의 명령을 받은 이 에스라는 이 명령을 지키게 됩니다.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법을 가르쳐요. 행복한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저와 여러분은 이 에스라처럼 하나님의 지혜와 법에 대해서는 학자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가족이, 우리의 친구가, 우리의 이웃이 그 무엇보다 뛰어나고 놀라운 그 하나님의 지혜와 법을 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지혜와 법에 대해서 학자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다음 주일부터는 우리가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해요. 바로 라이브 온라인을 통해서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적용해가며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꼭 모든 친구들이 함께 참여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지혜와 법을 배우고 또 알아가서 에스라처럼 성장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이 영상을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광고가 있습니다. 지난주와 이 메시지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다음 주 8월 30일부터 우리가 매주 라이브를 통해서 얼굴을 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주일 오전 11시 줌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만나려고 해요. 여러분, 이 시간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고 바른 신앙을 하기 위해 함께 고민하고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해줘야 할 것은 줌이라는 어플을 다운만 받아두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링크를 보내드리면 그 링크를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도 하나님의 지혜와 법을 알아가는 한 주가 되길 바라며 우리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주님의 손길 안 닿은 곳 없네. 주님의 말씀을 갈망하는 우리에게 하늘의 비밀 알려주시네. 어두움 가운데 있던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의 말씀을 믿는 모든 이들에게 하늘의 영광 비춰주시네. 하나님 말씀으로 아버지 마음으로 나 달려갑니다. 나 돌아갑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말씀이 내 삶 되어 주 나라 이곳에 주님 뜻 안에 이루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아버지 마음으로 나 달려갑니다. 나 돌아갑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말씀이 내 삶 되어 주 나라 이곳에 주님 뜻 내 안에 이루소서. 예, 듣지 못했던 마음 주님의 성령 오셔서 보지 못했던 나의 눈 주를 보게 하시네. 듣지 못했던 마음 주님의 성령 오셔서 보지 못했던 나의 눈 예, 주님 주를 보게 하시네. 듣지 못했던 마음 주님의 성령 오셔서 보지 못했던 나의 눈 주를 보게 하시네. 듣지 못했던 마음 주님의 성령 오셔서 보지 못했던 나의 눈 주를 보게 하시네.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아버지 마음으로 나 달려갑니다. 나 돌아갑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말씀이 내 삶 되어 주 나라 이곳에 주님 뜻 내 안에 이루소서.